안녕하세요, 신동성입니다. 이번에는 오산천에 왔습니다. 전국적으로 가뭄이 심해서 여기저기 산불이 많이 났더라고요. 그래서 이번에는 오산천을 걷기로 했습니다. 오산천은요, 잘 조성된 산책로와 자전거길, 그리고 이렇게 잔디밭이 있어서 반려동물도 산책하고요, 이렇게 운동도 즐길 수 있는 곳이랍니다. 보행자 길과 자전거 길이 구분되어 있어서 안전하게 오산천을 즐길 수 있습니다. 오랜만에 오산천을 나왔는데요. 어느덧 봄이 코앞에 다가온 것 같아요. 햇살이 화창하고요. 날씨가 너무 좋았거든요. 나도 한때는 이렇게 뛰어다녔는데 <laughs> 하지만 요즘에는요, 이렇게 걷는 것만으로도요, 운동도 되고 힐링도 되고 그런답니다. 어때요? 씩씩하지 않나요? <laughs> 오산천은요, 이렇게 저처럼 걷는 것도 좋고요, 자전거를 타고 운동하는 것도 참 좋답니다. 이분들은 가족과 함께 나왔나 봐요. 아우, 너무 좋겠다. 하늘도 깨끗하고 공기도 맑고 햇살도 따뜻한데. 자, 이제 오산천의 물소리 한번 들어보실래요? 빠르게 걷다가 가끔은 또 뛰다가 걷다가 뛰다가 하면서 산책도 즐기고 운동도 할 수 있었습니다. 저기 에코리움이 보이시죠? 저기 전망대에 가시면요, 오산천을 한눈에 내려다 볼 수 있습니다. 오산천에는요, 겨울 철새들이 찾아와서 겨울 동안 머물다가 다시 돌아가곤 한답니다. 올 시월에는 오산천을 중심으로 경기도 정원박람회를 개최한다고 하더군요. 오산천은 도심 생태 하천으로서 사람과 자연이 함께할 수 있는 곳입니다.
아니 이게 뭐죠? 걷는 품이 <laughs> 노인네 같아요. <laughs> 여기가 바로 오산천 하류에 있는 연꽃단지입니다. 어때요? 멋있지 않습니까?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. <laughs> 몸 좀 움직여 봤습니다. 그동안 겨울 동안 몸이 많이 굳은 것 같아요. 이제 왔던 길로 다시 돌아가는 중입니다. 역시 오산천은 오산 시민에게 꼭 필요한 장소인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도 가끔, 아니 시간 날 때마다 오산천에 나와서 산책을 즐겨보세요. 아니면 뛰어보세요. 자전거 타는 것도 좋고요. 이제부터 봄이거든요. 저도 이제 오산천에 자주 나올 거예요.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.